지금 3시 40분. 딱 술 한잔 먹으려고 딱 폼 잡고 있었는데
터널 진입입니다.
다행히 딱 술 먹기 전에 전화가 와가지고 도와주러 가는 건 99% 성공이에요. 들어보세요. 거기 여기 밑에 소리 나. 내가 들었어 좀 전에. 이렇게 잘 들리는데? 어? 압은 별로 안 빠졌다?
안 빠진다니까요.
어? 잠깐만.
엄청 미세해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그러면 내가 잘못 들었나? 아니 소리는 나는데 이게 그럼 다른 소리인가? 만약에 소리가 계속 나면 그냥 잡소리인 거지. 응? 사라졌는데? 응, 사라졌어요. 아니 확실히 맞는데. 근데 압은 별로 안 빠지네. 확실히 맞는데. 수도꼭지가 안 좋네. 아이씨. 이 수도꼭지가 이게 또 벽에 닿잖아. 이씨. 아, 이 싸구려 씨. 아유씨. 베트남은 딱 수도꼭지가 여기까지 잠기는 구조라서 그런 일이 없는데. 아, 이건 뭐야? 베트남 유명 배우 사진인가 본데? 이거 수도꼭지네. 아, 수전이 좋아 보여요. 딱 보면 아는데 나쁘지 않아요. 여기 수도꼭지도 똑같고 아까 거기랑 네, 다 똑같네. 훨씬 좋더만. 이씨, 우리나라 게 훨씬 더 후졌어요. 지금 컨디션이 안 좋아요. 아, 오늘 수도꼭지나 갈고 밥값이나 벌어야 되겠다. 아, 딱 이런 스타일이 좋다고요. 응? 여기 끝에 이게 아무것도 없는 거. 턱이 있는 수도꼭지는 안 좋다고요. 이런 게 손잡이가 걸리질 않고 부러지지도 않고. 응? 아, 그 부러지는 그 플라스틱 손잡이. 아, 베트남만도 못해. 베트남 수도꼭지 얼마나 좋은데. 베트남은 딱 여기에서 딱 멈추게 돼 있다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안 간다고. 아니 사장님, 확실히 여기서 새는 거 맞아요. 내 말 믿으세요. 수도꼭지 문제면 모르겠지만 수도꼭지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내 걸로 한번 들어보세요. 네? 들린다니까? 확실히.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아, 저 수도꼭지, 아유, 차라리 이게 나아. 근데 딱 바뀐 것 같더라고. 씨. 느낌이. 이쪽에서 새도 아랫집 싱크대 쪽으로 새니까 일단 맞든 안 맞든 여기를 파는 게 좋아요. 여기가 하고 이렇게. 여기 맞아요. 이 싱크대 밑에 아니게 다행이지. 어우, 싱크대 저거 드러내지도 못해. 이거 두 장만 깨야 되겠다.
타일을. 여기 배관 여기 있지. 저 안쪽이 T거나 아니면 엘보. 엘보였으면 좋겠는데. 아, T자면 골치 아파. 아, 여기네. 여기. 이제 땅을 파니까 이제 정확하게 이제 팍 나오는 거예요.
아, 어, 어머, 어머.
네, 아시죠?
근데 우리 저쪽에서 아까 보셨을 때보다 더 이쪽으로 왔네요. 위치가. 그죠? 아,
여기서 해가지고 저 옆에 싱크대니까 그쪽으로 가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야.
아, 흘러서 이렇게.
예, 예, 예.
아, 아, 예.
이제 고쳐드릴게요. 네, 예.
역시 전문가시네요.
네, 아니에요.
확 금방 잡으시네.
예. <laughs> 아니에요. 운이 좋아서 그래.
아니에요. 여러,
왜요? 몇 명 왔다 왔어요? 응?
예. 다 그냥 못 찾고 가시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예.
예.
어, 그러면 저 싱크대 밑에 그거 선반 깨야 돼?
아니.
아니에요?
이제 싱크대 밑에는 안 뜯어도 돼요.
너무 다행이다.
네, 네, 안 뜯어도 돼요.
걱정 많이 했어요.
여기서 고치면 될 거야.
여기서만 하면 돼요?
아니, 제가 여기가 T자만 아니면 되는데, 아니, 뭐 T자라도 상관없어요.
아,
싱크대 밑에까지 갈 일은 없어요.
아, 너무 다행이다.
예, 여기서 고치면 끝이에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그래도 좀 짧아.
그러니까 이게 왜 소리가 잘 안 들렸냐면, 이 시멘트가 딱 막고 있으니까, 이제 시멘트가 딱 떨어지는 순간에 이렇게 팍 하고 이제 확실하게 세주는 거죠. 이쪽에 아무래도 이게 T자 같아. 엘보가 아닌 것 같아. 여기서 용접을 해서 끝장을 봐야 돼. 안 그러면 씨, 골치 아프다. 공기 좀 한번 넣어보실래요? 네. 여기네. 아, 딱 여긴데. T자만 아니면 딱 잘라서 위로 딱 올려버리면 그만인데, 씨. 내가 좀 파봤더니 T자 같아, 아무리 봐도. 바로 뒤에 싱크대고 또 막 맘대로 못 파겠어요. 그 냉수배관 요만큼 지나간단 말이야 또. 잘못하면 찍으면 또 난리 난다. 기다렸다가 스마트 사장님 오시면, 아, 찾아놓고도 이렇게 힘드니 수리가. 사장님, 금방, 이분은 금방 가실 거예요. 가시죠. 거기요. 저 정확히 밑에요.
T야, T.
예? 예, T요.
파이프에다 불어주고, 약간, 처음에는 파이프에다 불어주고, 소켓 위로 빨리 올라가야 되잖아.
예. 예.
그럼 부속에다 불어주는 거야.
네.
액체가 빨리 올라가요. 뜨거운 열기 때문에.
아, 네. 역시 이 사장님이네. 아, 이게 금방 되는 걸. 아.
집에서 연습 좀 해.
네. 아니, 예.
예?
아니, 이게, 아,
이거를 연습하는 거밖에 방법 없어.
아니, 내가,
방법은 연습밖에 없어. 이거 뭐 어떻게 말로는 천 번, 만 번을 해봐야 뭐해.
네, 알겠습니다.
나 집에 놔두고 그냥 연습하는 수밖에 없지 뭐.
고맙습니다. 아니, 됐어요. 예. 아니, 됐네. 괜찮네, 막. 고맙습니다.
하고 그냥 저거 아까 알지 있어.
아니, 사장님, 이거 안, 저 싱크대까지 드러내야 돼요.
싱크대 털어내도 알지 있어 말지 그걸 안 되면
여기서 네, 네, 볼겠네. 아니, 구경할 때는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알겠는데 혹 실전에 돌입하면 됐다.
연습할 때 새 파이프를 갖다가 연습하지 말고 헌 거 고물 있지, 시커먼 거 그거 갖다가 연습해봐.
아주 조용하네. 예, 예, 네, 예,
막 기름에 묻혀가지고 잘 안 되는 걸 갖다 연습을 해야지.
그래요?
잘 되는 거 새 거는 그냥 불만 갖다 줘도 갖다 붙는다.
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만약에 T자 저 뒤에서 터졌으면 진짜 싱크대 드러내야 돼. 아니면 싱크대 자르든가. 그나마 운이 좋은 거지. 그라인더질 안 해도 돼요. 이게 딱 300짜리면 딱 하나로 다 거의 커버가 돼요. 이게 저쪽에 있으니까 지금 아까 내가 수리한 배관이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엘보를 써서 이상하게 해놔가지고 저 먼저 나왔어요. 여기 좁아서 혼자서밖에 타일 못 붙이니까. 우리 쪽은 자기 임무를 다한 사람은 먼저 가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가끔 이제 어떤 분들 보면 아이 뭐 같이 시작했는데 뭐 끝까지 뭐 같이 가야지 뭐 이제 이런 경우 있는데, 아니 난 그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지금 아까 저기도 지금 막 주차 때문에 뭐 차 언제 나가냐고 막 자꾸 그러는데, 빨리빨리 자기 할 일 한 사람들은 빨리빨리 빠져줘야 돼요. 그리고 길도 많이 막히고. 그러니까 누수 탐지가 이게 혼자서 독고다이로 하기가 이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도 스마트 사염이 그거 밑에 안 떼어졌으면 이거 진짜
그, 저, 통화해봤다고, 그, 뭐, 저, 가기로 했어, 하남.
거기 갑자기 쏟아졌다가 뭐 안 쏟았다가 막 그런데 그거 좀,
2주에 한 번 쏘았다가, 일주일에 한 번 쏘았다가, 지금 또 안 쏘였는가, 안 쏘였는가, 안 쏘여진가 봐.
예. 아니 근데 물도 안 새는 걸 가서 어떻게 찾냐? 아무튼 뭐,
물 안, 아유, 안 새는 게 저식이요. 그게 돈 많이 받는 거요.
아니 뭐 그래 성공하면야 좋겠지만 뭐 그래 알아서 잘하고. 야 거기 위에 뭐 방수공사까지 했대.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아유 그 방수 문제 아닌데 그거 헛공사 한 것 같아. 어쨌든 뭐 알아서 잘해.
아니, 나 수인누수 만나서, 저, 소주 한잔 하고 있어서, 왔으면 또 놀러 갈까 해서.
그래? 아니 가는데 한 40분 걸려. 지금 가고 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놀러 와. 응? 어디서 먹고 있는데?
우리 동네에서.
아 니네들, 아 장위동. 내가 골치 아픈 거 하나 넘겨줬는데, 아 저는 안 가거든요 그런 거. 헛걸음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 근데 뭐 어떻게 또 찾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그런 건 정말 어려우니까 해결하면 돈 많이 받을 수 있죠. 좀 전에 이 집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뭐가 문제냐면 지금 동파이프를 그 방수한 시멘트에다가 묻어놨잖아요. 원래 그렇게 묻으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물은 새는데 압은 잘 안 빠지고 소리가 잘 안 들리게 된다고요. 그걸 이렇게 파서 없애지 않으면 잘 안 들리니까 앞에 몇 사람이 못 찾고 간 거지. 왜냐하면 압을 어떻게 걸었는지 몰라도 그것도 또 살짝 걸면 안 돼, 그거. 그거 가스 넣어도 소용없어요, 이런 거. 나 그래서 가스 탐지기 잘 안 쓰는 거야. 가스 뭐 흘러 나와봐야 그 싱크대 밑으로 흘러나온다고요. 그러니까 가스 탐지기 믿으면 안 된다고, 절대. 그 가스 탐지기 믿고 만약에 싱크대 밑에 팠어 봐. 난리 나는 거지 뭐. 소리를 듣고 파야 돼, 소리를. 일 끝났어?
네, 끝났습니다.
아까 내가 전화번호 하나 줬잖아. 어?
네, 네.
그 남동구
네.
아파트인데 그 앞에 사람이 그 수전을 뭐 고쳤다는데, 어?
네, 네.
뭐 2주일 기다리라고 했다는데 내가 봐서는 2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 새는 것 같은데 어디서 한번 통화해보고 날 잡아서 한번 그 가볼래?
아, 그래요?
뭐 잘못 고친 거야, 내가 봤을 때는 100%.
아, 그런가?
어. 그 물이 쭉 흐르는 거 사진을 내가 봤거든.
아, 그래요?
가서 잘 해결해. 내가 너무 멀어서, 아니 뭐 인천도 가끔 가긴 가는데, 아, 어,
제가 여기 해결하면 제가 술 한잔 살게요, 형님.
그래.
네네.
나도 아직 일이 없긴 한데 우리 윤 사장이 뭐 잘 해결하겠죠. 윤 사장은 그래도 가까우니까. 남동구면 엄청 먼 거거든요. 계양구면 그래도 좀 가까운 인천인데.